별빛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
청소를 안 해도
마지막 재료는 채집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건 치우기 아까우니 제가 가져가도록 할까요? 좀 더 다듬으면 쓸만하지 않을까요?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조금만 더 해볼까요? 야, <laughs> 삐걱거리는 소리가 대단한걸요? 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올 줄은. 오! 뭔가 만들어졌어요. 오! 방금 좀 빛났죠? 찾아보면 청소용구는 제대로 있지 않을까요? 청소 되셨나요? 업그레이드된 청소부랍니다. 오! 뭔가 만들어졌어요. 와, 제법 괜찮은데요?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화살도 쓸 사람이 없으니 쓰레기에 불과하네요. 지나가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 오!
의지가 저를 살렸군요.
나
당신이 환생이
싹, 싹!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뭐든 치워드릴게요. 자, 저만 믿으세요. 제법 어디든 잘 보이는걸요? 치워야 안 혼나려나?
이런 걸 어디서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마음대로 더블
잠시만요.
아니, 제법 어두운 쓱싹 치워야 안 나냐. 향냄새인 거죠?
여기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움직여야 해요.
이런 곳은 작은 쓰레기 하나도 티가 나게 마련이랍니다. 어우, 기계들이 잔뜩 있어요.
빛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시작해볼까요? 쓱싹 걸리적거리면 결국
도망쳐 보시죠.
하루하루 먹고 살기 위해서 말이죠.
차원의 틈에 들어가서 다른 팀과의 전투에서 승리하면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저긴 알파가 나타날 장소야.
지치는걸요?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성당도 청소부가 필요할 텐데요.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아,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차원의 틈이 열렸어. 어서 가보자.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루미를 찾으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보다 깨끗하게 채울 수 있겠어요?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루미를 찾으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현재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을 누려보자.
이런 숲에는 자연의 청소부가 살죠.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완료됐어. 루미를 찾아서 크레딧을 얻어.
뭐든 조심.
여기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쉬었다 마저 할게요.
마요네즈도 있습니다.
호텔 청소는 꽤 오랜만에 해보는걸요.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소리죠.
더블 F 전문입니다.
기적은 없을 거예요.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이렇게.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로봇.
청소기 같은 건 없으려나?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야. 호텔 청소는 꽤 오랜만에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이거면 충분하죠. 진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완료됐어. 루미를 찾아서 크레딧을 얻자. 장치가 활성화됐어. 위로 올라가 봐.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한 조각 드시죠. 마요네즈.
더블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오.
한 조각 드시죠. 마요네즈도 있습니다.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이라서 말이야. 간단. 어디로 가면 될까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오메가가 가까이에 있어. 조심해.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한 방에 끝내기 깔끔하지? 아, 조금 앉아있다 가도 되려나요? 여기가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오메가야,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청소
오메가야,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이렇게 될 뿐이야. 멋진 집이 잔뜩 있는걸요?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일이라서 말이야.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제법 어디든 잘 보이는걸요? 청소부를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한 조각 드시죠. 마요네즈도 있습니다.
쓱싹 쓱싹. 왜 안 끝나나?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좋은 동네였던 모양이네. 로봇 청소기 같은 건 없.
루미의 크레딧이 가득 찼어. 루미가 가진 크레딧을 노려보자.
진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루미를 찾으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깨끗하면 좋지 않을까요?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피가 만개할 것이다.
멋진 집이 잔뜩 있는걸요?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여기가
기술을 가지고 나아가세요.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빠서 말이죠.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이런, 위클라인 박사야.
가족들이 더 이상 못 찾아오게 되었군요. 불쌍해라.
묘지.
싫어요.
어디로 가면 될까요? 오, 그냥 쪄먹어도 맛있겠어요. 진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묘지라 여러 생각이 드네요. 오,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뭐든 치워드리면 여기 있는 것들도 치워야 되는 걸까요? 더블
줄 거예요?
되셨나요?
도망쳐 보시죠.
금방 끝나요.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화성이 뜨는군요. 한번 이어볼까요? 물릴 거라 생각해요. 환상 속에 어떤
제가 여길 와보게 될 줄은 몰랐네요. 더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만큼
화성의 염소자리, Exaltation.
잠시만요.
자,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업그레이드된 청소부랍니다. 여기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화성의 염소자리, Exaltation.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이제 최후의 전투야. 승리는 너희 손에 달렸어.
아직 전략을 세울 시간은 있어요. 화성의 염소자리, Exaltation. 곧 대립하겠네요.
잠깐 청소 좀 할게요. 제가 여길 와보게 될 줄은 몰랐네요. 다음 기회에 마저 채울까요?
별빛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이 정도면 감쪽 같을걸요?
점성술을 할 때는 열린 시야가 필요하답니다.
더블 L입니다. 지금 걸요? 조금 서두르는 게 좋겠죠? 깜짝
체크메이트.
다음 의뢰도 기다리겠습니다. 어떤 청소든 더블 L에게 맡겨주세요.